이 정도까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지금 그 종말에 관련된 계속되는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자, 아, 종말에 관한 계속 말씀을 그 사실 그 연결해서 그 전에도 연결 앞부분에서 이제 드렸지만 지금 종말을 대비하라 아홉 번째 말씀이고요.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추가적으로 이렇게 소제목을 달았습니다. 자, 오늘 종말에 관한 아홉 번째 말씀, 때와 시기부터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와 시기, 에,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볼 적에 거의 비슷한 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좀 에, 따져보면 의미가 좀 다릅니다. 때라고 하는 말은 크로논, 크로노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시기는 카이론, 카이로스 이렇게 말이 됩니다. 아, 때라고 하는 이 크로논, 크로노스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예, 물처럼 흘러가는 시간이에요. 아, 자연적으로 그 아침, 점심, 저녁, 예, 일월, 화수, 목, 금, 토, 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자연적으로 쭉 흘러가는데 이 자연적으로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특별한 어떤 생일이라든지 무슨 기념일이라든지 어떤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이거를 특별한 어떤 때, 적절한 시간, 아, 이, 이 예, 수평적인 시간에서 어, 수직적인 시간, 아, 이거를 우리가 카이론, 카이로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기. 그래서 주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거, 강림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헬라어로 파루시아입니다. 파루시아. 그러니까 이제 어느 우리가 흘러가는 이, 이 크로노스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 속에서 어느 시점이 딱 될 거 아닙니까? 이 어떤 적절한 때, 특별한 때 주께서 강림하신다, 파루시아, 임하신다. 이, 이, 이것이 예, 우리 역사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시간 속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들을 하늘로 어, 부르시고 그리고 세상에 심판을 행하실 것이다. 자, 이것에 대해서 이미 사울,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씀을 해 주었어요. 주의 재림, 강림의 날, 이 날을 다른 말로 어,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구약에서는 주의 날, 그 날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신약에서는 주의 날, 그리스도의 날, 그리스도 예수의 날, 주 예수의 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그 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럼 주의 날이 뭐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날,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는 날, 그 날이 주의 날, 그 날입니다. 구약 요엘서 삼십일 장부터 보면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표현했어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징조가 나타나는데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자, 이 남은 자 사상이야. 남은 자 사상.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남겨놓았다. 이 사상이 이제 이 이사야 선지자의 사상 속에도 나옵니다. 아모스 오 장 십팔 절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이 캄캄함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는데, 지금 아모스 같은 경우는 이사, 이스라엘이 이제 그, 에, 망하는 이런 것에 대한 거를 여호와의 날로 또 표현을 하고 있는 의미도 있습니다. 말라기서 사 장 오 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 선지자 엘리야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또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아멘. 이 스가랴서도 어, 그, 예, 미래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는 종말 예언, 이런 것들을 담고 있는 그, 그, 그 예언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두려운 주님의 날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이 역사 속에 찾아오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무섭고 두려운 날이 찾아오는데 두 가지의 모습으로 찾아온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두 가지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밤에 도적같이 온다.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온다. 어, 근데 여기서 먼저 어, 볼게 도적같이 오시는 것을 너희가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 이미 알고 있다. 이제 종말에 대한 얘기를 쭉 했으니까 이제 알, 알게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또 그 전에도 아마 설교로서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자, 근데 자세히 안다. 자세히라고 하는 말은 정확하게 안다, 확실하게 안다 라고 하는 말로 헬라어로는 아카리보스라고 하는 단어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카리보스라고 하는 말에서 그 앞부분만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아카리스입니다. 아카리스. 요 아카리스라는 말이 메뚜기예요. 자, 근데 이제 메뚜기를 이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메뚜기를 이렇게, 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지휘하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이제 생각, 물론 하나님이 다 하신다라고 생각하는 면이 있습니다만, 일단 자연적으로 우리가 볼 적에 메뚜기를 지휘하는 사람이 있냐고요? 없죠. 메뚜기를 지휘하는 사람이 없어. 아니, 메뚜기 지가 알아서 뛰고 뭐 날아다니고 그러는 거지. 그렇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 있어요. 이 세상에 어느 지역에 메뚜기가 살고 있는데 그 지역에 기근이 생깁니다. 그걸 먹을 게 없어지지. 메뚜기도 주, 자기의 죽음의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야, 먹을 게 없다. 아. 자, 기근이 발생을 하고 생명의 위기를 느끼기 시작을 하면은 이때부터 마치 누구, 이 메뚜기를 누군가가 지휘를 하는 것처럼 이 행동 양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무슨 얘기냐? 이쪽에 있는 메뚜기도 느끼는 거야. 야, 먹을 게 없어. 이쪽에 있는 메뚜기도, 야, 여기도 먹을 게 없는데? 야, 서로 쳐다보는 거지. 야, 우리 어떻게 할까? 야, 우리 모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메뚜기들이 모이기 시작을 하고 집단을 형성을 해가지고 이 집단이 한꺼번에 같이 이동을 시작을 하는 거야. 새로운 먹이를 찾아서. 어, 누군가가 지휘를 하는 것처럼 군대처럼, 군대처럼 전진을 시작을 하면서 엄청난 지역에 걸쳐서 커다란 피해를 낳게 되는 겁니다. 지금 중국이 난리가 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아프리카에서부터 출발된, 아프리카에서도 출발돼가지고 이 인도 쪽을 거쳐가지고 파키스탄 거쳐가지고 이 중국에까지 이 어마어마한 그 아프리카 아, 메뚜기가 왔는데, 우리가 보통 보는 메뚜기가 요만한 정도라면 이 아프리카 메뚜기는 이만합니다.
그리고 더 무시무시해요. 사람도 막 때로는 달려들어. 그 정도로 이 이빨이나 이 힘이 강한 그 정도 그 강한 이런 메뚜기인데, 이 메뚜기가 와가지고 중국의 이 곡창지대를 막 다 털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물 때문에 지금 뭐 비가 너무나도 몇 개월 동안 계속 또 계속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구월 달까지. 그러니까 이 비 때문에 지금 막 다 망, 망가지고 산업지대 시설, 시설 다 망가지고 거기에다가 남은 먹, 먹이가 먹는 것들을 다 이제 갉아먹으니까 대나무도 막 다 갉아먹고 벼도 다 갉아먹고 다 갉아먹어버리니까 지금 이제 기아가 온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지나간 그 태풍이 구 호 태풍입니다. 마이삭인데, 이 마이삭이라는 태풍이 우리나라도 막 휩쓸면서 막 엄청난 좀 피해를 줬어요. 줬고 북한 지역을 막 물바다로 만들면서 저 위쪽에, 저 중국 만주 쪽, 이쪽 길림성 쪽에 여기를 다 막 다 쳐버려가지고 그쪽에 또 다 물난리가 나가지고 곡창지대 막 쓸어, 쓸어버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 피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게 이 넘어가가지고 저쪽 러시아를 때렸대요. 러시아 함대, 군대 있죠. 군, 군함, 군함들. 러시아 함대들도 막 지금 그 큰 피해가 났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이런 피해가 오는데, 지금, 어, 십 호 태풍이 지금 또 우리나라 지금 와가지고 우리 여기 지나가고 있죠. 내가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 피해, 피해 좀 나지 않게 해달라고 했더니 요게 싹 오면서 싹 틀더라고. 틀면서 이렇게 동쪽으로 더 틀어가지고 가면서 올라가면서 저쪽 북한 쪽 가서 저 러시아 때릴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자, 세상이 이 종말에 다양한 위기가 온다. 특히 전쟁, 기근, 기가, 아, 그리고 전염병. 요게 삼 대, 삼 대 하나님이 때리는 종말 징조 중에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삼 대 그, 어, 환경적인 것이. 그래서 고난과 위기와 환난, 아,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게 될 적에 세상에서는 뭐가 일어나느냐? 메뚜기가 일어나는 거야. 기근이 오면 메뚜기가 일어나는 거니까. 메뚜기가 일어나서 이 마지막으로 남은 것들을 막 다 뜯어 먹어주면서 먹으면서 고통을 주는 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는 말이죠. 주께서 임하실 것이다. 그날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어, 당연히 여러 가지 징조를 통하여 우리가 메뚜기를 보듯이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자세히 그냥 어, 알게 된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을 표현하는 것이 그런 세상의 것들 것처럼 이렇게 알게 된다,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온다고 했어요. 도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크레테스, 순우리말로는 도둑입니다. 자, 그럼 도둑이 있고 도적 같은 말 아닌가? 근데 달라요, 약간. 자, 도둑은 뭐냐? 남의 물건을 그냥 훔쳐가는 사람을 도둑이라고 해요. 그럼 도적은 뭐냐? 남의 물건을 훔칠 뿐만 아니라 때로는 빼앗아 버리는 사람이에요. 도적.
그래서 도적은 물건만 훔쳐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까지, 영혼까지 공격을 해서 훔쳐가는 사람이다라고, 빼앗는 사람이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물건과 영혼까지 탈탈 털어가는 이 도적같이 주님의 재림이 이 세상에 오시는데 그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탈탈 털어서 심판하기 위하여 은밀히 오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도둑같이 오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도 맞지만 의미상으로는 도적이 맞는 거죠. 어? 탈탈 털어가는 거니까, 강제적으로 빼앗아 버리는 거니까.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삼 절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렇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 도둑보다 더 강렬한 도적같이 오시다. 자, 두 번째, 주의 날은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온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여자분들이 아기를 언제 갖게 되었는지 살다 보면은 잘 알지 못할 때가 분명히 있고요. 언제 나올지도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 이제 병원 이제 시설들이 있다 보니까 병원에 가서 예정일도 알게 됩니다. 뱃속의 아기가 알고 있긴 해도 이 아기가 빨리 나올지 늦게 나올지는 잘 몰라요. 그냥 예정일이라는 그냥 기준, 기준점이 있지 이것보다 빨리 나올지 늦게 나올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밤에 나올지 낮에 나올지 새벽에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양수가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래서 저희도 큰아들을 낳을 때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만은 어, 아기가 아기가 양수가 터졌는지도 이게 아기를 낳아본 경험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죠. 이게 양수인지 물인지 오줌인지 솔직한 말로 어떻게 알아요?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기가 이렇게 엄마 뱃속에 나처럼 이제 이렇게 정상적으로 위를 바라보고 있다가 아기가 나오려고 하면은 아기가 이렇게 뒤를 돌아요. 거꾸로. 그래서 머리를 밑으로 한다고. 근데 이게 자리를 잡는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나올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머리를 이걸 돌리, 이걸 돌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의사가 이제 이렇게 돌려주기도 한다고 그러긴 하는데, 그런 것들도 해보고 약을 이제 하면서 어, 수혈을 하면서 이렇게 좀 시간을 지체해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준다거나 뭐 이렇게 해보는 건데, 그렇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아기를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임신한 여자가 아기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죠.
이사야서 십삼 장 바벨론의 멸망 예고에 나오는 종말 예언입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보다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임이로다. 하늘의 이 무서운 징조가 나타나. 흑암, 흑암, 공포죠. 공포가 임하는 거예요. 흑암이 오는, 오는 이거로 바벨론의 멸망의 의미도 되면서 종말 예언이 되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시온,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예고에 나오는 하나님의 표현이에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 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멸망이 갑자기 들이닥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통이 너무 심하게 되니까 우리 나는 나는 버틸 수가 있는데 이 배고픈 아이들, 그죠? 아이가 고통받는 거를 보는 이 엄마의 고통이, 부모의 고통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 아이들이 고통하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볼 때 이 부모들의 마음이 아픈데 그 멸망의 날은 그, 그런 날을 차라리 아이들의 고통을 안 보면서 맞이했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의 날, 멸망의 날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되기 때문에 아무도 피할 수가 없다. 그럼 우리 종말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누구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그 다음에 이제 해결책이 나옵니다. 오 절부터 읽은 말씀에 나오는데, 첫 번째, 자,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냐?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빛의 아들, 낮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는 사람들은 어둠에 있지 않기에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고 있어라.
자, 어둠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 불신의 상태, 불신한. 어둡, 어둡다는 거예요. 그걸 표현해요. 또 임박한 멸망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거예요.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또 무감각한 도덕성, 아, 그런 것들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어라. 자, 깨어있다 라고 하는 말은 영적인 각성입니다. 영적인 각성. 각성이라는 말은 깨달아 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달아서 알고 있어라. 재림에 대해서 올바른 의식을 갖고 있어라. 이게 깨어있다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라 라고 하는 것은 술 취하지 말고 맑은 정신을 가지라고 하는 건데, 도덕적인 생활을 하라 라고 하거나 셀프 컨트롤, 영어로 셀프 컨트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컨트롤을 잘하라. 자기 스스로 셀프 컨트롤을 해라. 이런 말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제를 해라. 자제를 해라. 극기를 하라. 나를 너를 이겨라. 자주 관리하는 생활을 해라. 아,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된다. 믿음의 사람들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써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어, 날라오는 칼이나 화살을 막기 위해서 갑옷을 입어요. 근데 갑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얇은 그 가죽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 저기 화살 같은 게 날라오면 그냥 가죽을 뚫어버려서 나를 공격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슴 안쪽에, 갑옷 안쪽에 호신용으로서 나를 방어할 수 있는 구리 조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구리 조각을. 이거를 호심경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는 흉배다. 흉배. 옛날 그 개역 성경에는 흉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내 가슴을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여기, 여기 공격이 들어오니까. 공격이 들어오니까 믿음으로 사랑으로 이 가슴을 막아서 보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종말이 이르면 다양한 위기들이 막 발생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믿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사랑도 식어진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믿음과 사랑을 잘 지킬 수 있는 가슴을 보호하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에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야 된다. 이 투구가 뭐냐면 전쟁에 군인들이 나갔을 때 이제 그 어, 지금도 이제 이렇게 그 철모를 쓰잖아요. 어? 방탄모라고 하죠. 요즘에 방탄모. 그래서 총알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방탄모를 이렇게 쓰게 되는데, 요즘에 옛날에는 투구라고 하는 걸 썼어요. 왜냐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예, 예, 화살이 날아올 수도 있고 칼로 머리를 칠 수 있을 때 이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거로 해가지고, 때로는 뭐 유럽, 유럽의 그 무사들 같은 경우는 이 얼굴 쪽도 이렇게 가리는 그런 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완전히 얼굴 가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위에 내리죠. 이렇게 탁 내리면 코만, 공기만 통하는 구멍만 좀 있고 다 얼굴 자체를 가리고서 이렇게 그 기사들이 나가서 칼싸움을 하고 말해서 싸우죠.
자, 구원의 소망의 투구라고 하는 것은 이게 소망이에요. 머리 쪽. 어, 아주 중요한 문제죠. 내가 이 종말의 상황이 나의 소망을 잃어버리더라 이거야. 응. 그러니까 살아갈 희망을 잃어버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의 소망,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다는 이 믿음의, 믿음이 연결되는 거지만 구원의 소망을, 투구를 잘 쓰고 이게 약해지지 않도록 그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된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왜 심판하러 오시느냐라고 여기 심판이라는 것만 표현하는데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고통에서부터 건짐을 받는 거죠. 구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주님과 함께 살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행복하게. 더 이상 고통 없이, 눈물 없이. 응? 구원을 받고 주님과 함께 살게 되어야 되는데, 자, 이러한 거를 위하여 그분이 오시니까, 자, 우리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 더 하나 더 추가가 되고 있는데, 피차 권면하라. 자, 권면이라고 하는 말은 충고한다, 용기를 북돋워줘라, 그리고 중요한 것이 위로한다는 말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왜 권면하느냐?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고 충고해주면서, 왜냐면 사람은 다 부족한 점이 있으니까 서로 충고해주면서 잘 세워주려고 노력해주는 거, 권면. 두 번째, 서로 덕을 세워라. 덕을 세우는 것은 이 우리가 집을 세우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자, 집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떤 커다란 어떤 안정을 취하려고 하는 이런 목적으로 집을 이렇게 기둥을 세워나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뭐냐면 영적인 성장이에요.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그래서 안정된 어느 수준까지 가도록 계속 성장을 위하여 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살다 보니까 믿음도 약해지고 아까처럼 사랑도 식어진다거나 구원의 투구가 제대로 쓰여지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신앙적으로 흔들리거나 약해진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고 세워주려고 하는 이런 자세로 공동체가 가야 된다. 교회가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종말을 대비하라 아홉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말씀, 깨어 정신을 차리고. 자, 우리가 그날을 잘 준비하면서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